서울 은평 공영차고지 개발에 시동이 걸렸습니다. 서울시가 사업을 구체화시킬 관련 용역을 시작했는데요. 이 차고지와 행정구역이 맞닿은 고양시가 이 사업에 반발하고 있습니다. 첫 소식 전진아 기자입니다.
서울 은평구 수색뉴타운과 마포구 상암동 관문에 위치한 은평공영차고지. 서울시가 최근 은평차고지 십육만 오천 제곱미터 개발을 위한 기본구상 용역에 들어갔습니다. 현재 언급된 방향은 차고지를 상암 디엠씨 수색역세권과 인근 고양 향동지구를 연계할 거점 축으로 만들고 산업지원 공간을 육성해 일자리를 만든다는 내용입니다. 기본 구상 단계부터 고양시와 협업하겠다는 입장도 밝혔습니다.
지금은 기본 구상이고, 일단은 기본 구상을 용역을 통해서 어, 개발 가능성 어떤 거를 기본 구상에 대해서 어떻게 할 건가에 대한 거를 좀 검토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고양시는 이번 발표가 서울시의 일방적인 계획이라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은평차고지가 사실상 향동지구의 입구인데다 부지가 크지 않아 공원화를 요구해왔다는 겁니다. 이미 수색 차량기지 개발을 위한 철도기지창 고양시 이전 문제와 화장장, 하수처리장 등 고양시 내 서울시 기피시설 문제로 갈등이 커지는 가운데 또 다른 불씨가 던져진 상황. 은평차고지 개발 계획이 구체화될 기본구상 용역 결과는 내년 하반기 중 나올 전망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 케이블티비 전진아입니다.